로라 윌킨스라고 하는 다이빙 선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원래 체조 선수였는데요. 16살이라고 한 늦은 나이에 이 다이빙 선수로 전향을 합니다. 열심히 연습한 끝에 전국 미국 대학 선수권에서 우승도 합니다. 이제 올림픽에 나가야 되겠다 하는 꿈을 키우던 중에 그만 연습하다가 오른쪽이 발에 뼈가 3개가 부서지는 큰 부상을 당합니다. 수술해야 되는데 그때가 시점이 올림픽 참가하는 선수 뽑는 대회 6개월 남은 앞이었습니다. 수술하면 그 올림픽 나갈 수가 없죠. 그 대회에 못 나가니까. 수술하지 않고 7주 동안 기부스하고 꼼짝 안 하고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다시 다이빙 연습합니다. 그럴 때마다 아주 송곳으로 발을 찌르는 그런 통증이 있었지만 참아가면서 하루에 5, 6시간 연습한 끝에 올림픽 참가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올림픽에 참가하긴 했지만은 그녀가 메달을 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중국 여자 다이빙이 세계 최고입니다. 우리나라가 양궁에서 10번 중에 9번을 금메달 땄잖아요. 중국이 똑같습니다. 10번 중에 9번을 금메달 땄어요. 왜냐하면 중국이 이기는 대회입니다. 그 당시에도 이 세계 1, 2위는 중국이었는데 압도적이었어요. 그래서 중국 감독이 다른 나라 선수들은 동메달 갖고 싸울 거다 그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1, 2위 중국 선수가 있고 이 로라 윌킨스는 5등 정도였는데 무려 60점 정도 차이가 났어요. 근데 결승 시리즈에서 기적적으로 모든 걸 뒤집고 로라 윌킨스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부상으로 인해서 올림픽에 나가는 것 자체가 기적이었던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36년 만에 미국에 금메달을 따게 해줍니다. 그런데 그녀가 유명한 것은 신앙입니다. 제가 이 로라 윌킨스에 대해서 보게 된 것은 어느 한 유튜브 스포츠 프로그램인데요. 신앙 프로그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신앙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요. 이 로라 윌킨스 늘 쉴 때마다 기도했다고 그래요. 기도할 때마다 붙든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로라 윌킨스는 이 말씀을 아주 옛날부터 좋아해서 이 말씀이 새긴 티셔츠를 입고 다닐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메달을 딴 이후에도 인터뷰를 보니까 저에게 능력 주신 분이 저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로라 윌킨스는 부상과 힘든 훈련, 이 모든 과정을 이겨냈어요. 그리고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다 바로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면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늘에 뭔가 뚝 떨어진다, 하나님 다 해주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주님이 능력 주시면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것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을 감당하다 보면 그 끝에서 우리는 주님의 축복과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의 요나단에 대한 말씀인데요. 요나단이 제가 볼 때는 로라 윌킨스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 나눈 것처럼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요. 그 뭐 무기가 어마어마하죠. 또 군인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모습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에 질려 다 도망갔어요. 남은 사람 600명인데 600명도 뭐 동굴로 수풀로 숨기 바빴어요. 지도자 사울 왕도 당황해가지고 죄를 범했어요. 모두가 다 이러고 있을 때에 요나단은 자기 무기를 맡은 부하하고 둘이서 거친 협곡을 넘어가서 블레셋의 진지를 빼앗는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승리는 믿음의 승리입니다. 6절 보십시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일단 요나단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이렇게 불러요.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 보는 눈이 달라요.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뭐 봤습니까? 블레셋이 갖고 있는 병거, 마병, 그 숫자, 그런 걸 봤다고요. 근데 인간적인 눈이죠. 그런데 요나단은 그렇지 않았어요. 영적인 눈으로 봤어요. 요나단 보기에 아무리 무기가 많고 숫자가 많아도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즉 하나님 백성이 아닌 거예요. 나는 하나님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 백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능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인간적으로 보면 무기가 많고 숫자가 많은 나라가 이깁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이 도우시는 나라가 이깁니다. 이 믿음이 요나단의 믿음이고 로라 윌킨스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도 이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능히 참을 수 있고 능히 헤쳐나갈 수 있고 능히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